오늘 잠깐 이마트에 들렸는데 이마트 또 할인하는 날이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 제가 좋아하는 걸 사봤습니다. 사또밥 2+1 해서 1,000 얼마 했고요. 이게 스모크 바베큐 pork rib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일단 한번 사 먹어보려고 7,000원, 네, 반값 할인하는 거 사와봤습니다. 그리고 두부 할인하고 있어서 두부 유기농 두부 2개 이거 사와봤고요. 아이고 무겁다. 그리고 라면을 이게 2+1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신라면 볶음면 아세요? 여러분? 저 모르는데 이것도 한번 새로 먹어보고 싶어서 사봤고, 짜파구리도 한번 사봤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로제 소스가 1+1 해서 2개 이렇게 사왔습니다. 그리고 우유 사왔어요. 원래 우유 이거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다 해서 25,000원 정도 샀습니다. 네, 오늘도 아무 데도 안 나갔다 와서 된장찌개를 해먹으려 보니까 아무것도 건더기가 없어서 이거를 사왔습니다. 버섯 2개 1,500원이었고요. 요구르트가 2,100원이었고 이 감자가 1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 맨날 먹는 요구르트 1,000원짜리. 네, 이렇게 오늘 사왔습니다. 6,600원.
사람이 못해요. 차보다 깊은데.
관이 하나가
예.
바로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또 이렇게 나오는구나.
내 유튜브 역. <laughs>
어.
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짜잔. 짠. 예, 잘 먹겠습니다. 내 유튜브 나온다. 제가 호빵이 좀 먹고 싶어가지고 호빵 하나랑 그리고 우유 하나랑 그리고 2,000원 비요뜨 이거 사왔습니다. 그래서 한 12,000원인가? 네, 들었던 것 같아요. 11,000원인가? 네. 그리고 전시를 한 박스 사왔습니다. 이거 좀 다 열기가 그래가지고 이게 4,000원이었고요. 한 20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 네. 그리고 귤 한 박스 5kg짜리 얼마였더라? 5,000원에 샀습니다. 손이 또 노래질 때까지 먹을게요. 짜잔, 맛있게 드세요. 우리 엄마 태어나서 로제 떡볶이 처음 먹는 날. 엄마 많이 먹어. 엄마.